안녕하세요. 돼지 일 급이에요. 돼지 일 등급이에요. 덕자형.
밥도 지가 뜨고 샀네. 십 그램. 열, 열, 열 개 더 있는데. <laughs> 열 개. 햇반 열 개 사왔답니다. 죄송합니다. 한 번 다 넣을게요.
투아. 자, 우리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아, 얘 형이고 내가 동생입니다.
간만에 배때기에 기름칠 좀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남들은 뭐 눈꽃 치즈라 그러는데 우리는 눈, 눈꽃 마늘살, 눈꽃 마늘.
저기 대박이시네.
치즈 말고 마, 마늘 눈가루 올릴게요.
어.
양파, 양파 투이.
먹자. 양파 투예.
뽀뽀, 뽀뽀콘 오백 개 가겠습니다.
무슨 뭐 양, 양파, 양파, 무슨 마늘밭이가 이거. 어, 심근경색인데 참 오래 살라고 욕본다. 응?
열심히 살, 열심히 살겠습니다.
예, 고지혈증.
요래 고기를 위에 올리는 이유가 수, 수분기로 인해서 싹 익거든요.
음.
그럼 매운 게 싹 가십니다.
아!
잘, 잘 처먹겠습니다, 형님.
어? 고기 하나 먹는데 철학이 이마에 맞노?
덜 익었다.
저리 갔나? 그래, 잘해라. 잉?
형님도 이렇게 한번 잡숴보세요.
야.
고기의 고소함과 마늘의 알싸함과 단맛과 양파의 또 이런 단맛이 또 어우러지면 삼박자가 됩니다. 기가 막힙니다.
니, 니 얼굴이 고기다, 고기다, 이 개새끼야.
네 얼굴이 씨발 콜레라다 이 새끼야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양파가 숨이 죽으면 다 익었다는 소리거든요.
음.
김치 존나 익었어 이거. 야, 숟가락 가져와.
에이,
형님들 덕분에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. 아침부터 고기 먹으니까 맛있네요.
어, 정한 누나 어서오세요. 바이오럴 형님 어서오세요. 아. 무슨, 이거 더불어민주당 창녕 당원입니다. 하는 직업이. 음.
아,
좌파 우파입니다. 걱정 많은데.
원래 항정살이 기름 많은 건 기름이 없네요 이거는.
국내산이거든, 이거?
근데 대부분 요즘 보면은 삼겹살이나 보면 비계 이만하다 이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차지하잖아.
아. 음.
그 기름 없는 게 낫다. 부들부들하고.
음. 많이, 어릴 적 많이 싸웠죠. 지금도 싸우는데. 예. 지금도 죽이니 살리니 하는데. 음. 뭐, 그래.
형님들 이 차전 가겠습니다 형님. 이 차전은 가브리살.
구워, 구워, 구워.
예, 씨름했습니다. 십 년.
예. 얘, 얘는 대학교 졸업하고, 어.
저 마산 경남대 출신.
저는 울산대학교 출신입니다. 예.
무령중 성신고 경남대학교 졸업할 때 선생자격증 이 급 따고 졸업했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, 형님. 음. 오? 선생자격증을 땄다고, 니가?
어, 교생도 있고. 입니다.
이 친구가 씨름할 때 우승만 한 사십 번 했을 겁니다.
백 번, 백 번 맞는 말씀입니다.
총 그래 되지?
몰라.
메달이 하여튼 엄청 많아요, 집에. 이, 임마가 어, 새 건데?
가스 세금 맞나 근데? 너는 좀 살아.
아, 새, 새 거다. 선물 사, 산지 얼마 안 됐다. 아, 형, 한번 봐봐라. 한번 봐봐라. 없네.
개새끼야. 아, 이 고기는 기름이 좀 있네요.
그럼 이거 넣어야 되지 않나, 그래, 내 말은.
투이.
그래, 개새끼야. 어.
야, 벌, 야, 구멍 벌려라. 산채 비빔밥.
아, 제가 동석이고, 여, 형입니다.
이렇게 뭐 돼지 산적 도와주시면 앞으로 뭐 일주일에 한 번 할 거 두 번 하고 세 번 하겠습니다. 방송 열심히 할 테니까 요 동생 찌끄레기 많이 도와주십시오. 그래야 제가 이 돈이 들어옵니다. <laughs> 김치 넣겠습니다.
예, 썩은 김치.
지금 냄새가 상당히 불쾌한 김치. 남들은 반찬 이, 삼 일 먹잖아요. 우리는 하루에 한, 한 끼 다 먹으니까 설거지거리가 많이, 많이 나옵니다.
십칠만 원치 다 없어졌어요, 지금. 예.
형님들 동생이는 먹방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 안 식나 마늘?
<laughs> 미안, 먹자.
안 먹는다 이 개새끼야.
미안, 미안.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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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
뭘, 뭘 빼 개새끼. 안 식나 마늘.
야, 불에 써도 된다, 그냥.
고추장 투하.
응.
갑자기 두루치기 되려는데 이거?
어, 우리 형들 넣으라는 거 넣을게요. 뭐 식초, 뭐 까나리 액젓. 우리 형들 컨텐츠도 가자, 그래.
아니 지금 맛있게 잘 익었거든.
아, 아, 너, 넣고 싶은 거 깨소금 넣을까?
<laughs> 어디 알아서 해라.
어, 있어 봐. 참기름?
맛있겠다.
됐나?
야 보여드려라.
어.
와 장난 아니다.
클로즈업 해드릴게요.
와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간, 어, 간 안 맞은 간장 살짝 넣고, 오케이.
아 뜨거워. 그냥 고추장맛. <laughs> 그나마 김치가 조금 있어가 조금 잡아줍니다.
음.
오 씨발 뭐고? 오 씨발 불났다.
아, 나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이고, 새끼야.
야야 저 팬다니까. 야 니가 비벼라.
주인을 못 알아, 주인을 알아본다, 야도. 어, 설탕이 좀 낫다. 어.
좀 낫네. 좀 짭조름하지?
낫다.
낫나?
음.
맛은 있네 그래도. 이건 나중에 시간 지나면 양파에서 물이 나오면 더 달달하겠다 맞지?
음.
그래도 설탕 넣으니까 맛있네. 형님들 아침부터 고기 좀 드셔보세요.
괜찮다.
맛있어요.
어, 괜찮다. 둘이 가면 한 십오 인분 먹겠지, 그래도. 갈비 같은 거.
저도 돼지, 여도 돼지인데 십 돼지와 삽돼지의 차이가 뭐냐면요, 십 돼지들은 중간중간 이거는 물을 많이 처먹어요.
아이고.
오늘 저는 그나마 돼지라서 이렇게 반을 남겨놨습니다.
같은 돼지끼리 지랄 존나 또 둘이 싸움 누가 이냐고. 얘가 빡, 빡, 빡 이기지 않나요? 누가 형이고. 네가 맞춰봐라, 그러면. 어, 블루야, 맞춰봐라.
아, 이제 배가 한 칠십 퍼센트 찼네요.
한번 주나 왜 되노?
한 바퀴를 지구 모양처럼 잘 돌려줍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쏙.
울산 백종원이가, 그러니까 대우가 좋나?
형님들 디테일하게 햄 조금만 잘라주겠습니다. 김가루 뭐, 아, 김, 누나 김가루가 없어요. 아니, 머리카락 좀 잘라 넣어라.
머리카락 넣으면 안 되나?
앞에 있네.
제가 죄송한데 결벽증, 약간 결벽증이 있거든요. 이거 좀 닦아야 돼요. 저는 먹으면서.
음.
제 이런 걸 눈을 못 봐요.
미친 새끼네.
이, 이, 내 눈에서 이 성가신 게 있으면 존나 열받아요, 진짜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죽이고 싶어요.
어.
난 니 죽이고 싶어. 이걸로 니 죽어라, 그냥.
음. 했죠. 저희 뭐 씨름, 씨름할 때 밥 엄청 많이 먹었어요.
계란 중간에 넣겠습니다.
성의가 없네.
예, 스크램블을 좀 해줄게요. 프랑스식으로. 고지, 고지혈증 다 고지혈.
안녕하세요, 당뇨병이에요. 이는
똑같이 개새끼. 야, 수분기가 날아가니까 태어나지 마, 끝에.
어.
태아래, 그 간장 더 태아. 그래, 됐다.
미친 새끼네, 완전히.
간장을 태워야 돼.
십도라이네, 완전히. 이래서 씨발 티비가 망신이네.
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. 이러면서 싹 바로 뜨겁게 밑으로 가야지. 들이받, 들이받. 어차피 몸에 식용유 필요하다. 자, 보여드리고 니 쳐, 처먹어.
어.
아, 저 조각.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씨발 안 먹어.
<laughs> 오, 오래 살고 싶나?
그냥 이거 존나 자신이 없네.
오, 오래는 살고 싶고 싶은갑다.
어, 몸무게 제가 더 많이 나가요. 제가 백, 음, 저는 백삼십칠 킬로그램.
제가 더 적게 나갑니다. 왜 이렇게?
네. 네, 한번 보자, 그래.
<clears throat> 야, 고추장, 참기름, <clears throat> 간장밖에 안 들어갔는데 이 맛이 난다고? 야, 트리, 트리플 볶음밥인데. 형님들 집에 이거 집 식사 안 하신 분들 집에 안 먹는 반찬들 있죠? 빨리 꺼내서 이렇게 볶아보세요.
음.
고추장, 참기름, 간장 맛인데요. 분들 한번 드셔보십시오. 이거, 이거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 아까 요 추천으로 간, 간장, 참기름, 고추장밖에 안 들어갔는데 정말 맛있어요.